일단은 여행은 잡아놨습니다.
어디로 가세요, 혹시?
그건 아직 안 잡았습니다. 날짜는 빼놨습니다.
아이와 함께 전지훈련 미국 집으로 갑니다. 너네도 올래? 저는 저 친구들이랑 여행.
저도
전지훈련 물어봤잖아. 나도 여행 가고 아이랑.
겨울 계획.
내가 듣고 싶은 대로 했네. <laughs> 진짜 카메라 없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.
겨울 계획.
이런 오해가 생긴다니까요.
저는 여행 가요, 저도. 네.
러닝을 좀 많이 해보려고요. 좀 제가 준비가 됐다 싶으면 팬들이랑 같이 달리기를 해볼까 하는.
일본 삿포로 놀러 가고 싶고요. 제주도도 가고 싶고요. 그냥 일주일 살이로 여기저기 좀 살고 싶어요. 요가하면서.
미국에 좀 더 있을 것 같아요. 집이 생긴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좀 집에서 좀 쉬었다가 베트남으로 전지훈련을 갈 예정입니다.
한 달 동안 빡세게 체력 훈련할 예정입니다.
일단 친구랑 놀러 가려고 벌써 비행기를 끊었고요. 가족들이랑 같이 한번 여행 가려고 계획하고 있어요.
연습을 좀 내려놓고 여행을 가볼 생각입니다. 어디라도 놀러 갔다 오고 싶습니다.